5G란 5세대 이동통신으로서 2GHz 이하 주파수인 4G와 달리 5G는 28GHz 주파수를 가지고 있고 2020년 상용화를 목표로 삼는 모바일 국제 표준입니다. 1세대에서는 음성통화, 2세대에서는 데이터 전송, 3세대에서는 멀티미디어 전송, 4세대에는 더 많은 데이터를 전송합니다. 5세대에서는 끊임없이 문자와 데이터를 전송하고 UHD보다 4배 좋은 8K급 UHD 영상을 즐길 수 있고 가상현실 콘텐츠를 내려받지 않아도 인터넷에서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. 또 자율주행차가 운전자 없이 스스로 목적지까지 찾아갈 수 있고 기존 인터넷이 컴퓨터나 휴대전화로 연결되어 구성되어 있던 것과 달리 사물 인터넷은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이 연결되어 구성될 수 있습니다. LG U+에서는 첫 5G 스마트폰을 출시 준비 중이고 SKT에서는 가상공간에서 한 활동을 현실 세계에 반영하는 5G 하이퍼스페이스 플랫폼을, KT는 5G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무인 로봇 카페 비트를 선보였습니다. 꿈 꿔 봐요 5G 세상. 상상이 현실로 됩니다.